며칠 전 뉴스에서 봤습니다. 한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십 년간 당한 모욕을 에스엔에스에 폭로했고 그 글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다는 기사였어요. 댓글창은 난리가 났죠. 요즘 시대에 저런 사람이 아직도 있나? 며느리가 불쌍하다, 시어머니 인성 실화냐. 저는 그 기사를 보면서 피식 웃었습니다. 아직도? 그런 사람 천지예요. 왜냐고요? 제가 바로 그 며느리였으니까요. 아니, 정확히는 그런 며느리였던 사람입니다. 설마 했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내 인생에 일어날 줄은. 이십일 세기에 그것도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분노하실 수도 공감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으신 분들은 제 선택에 박수를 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이름은 이수진, 올해 서른여덟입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십오 년째 일하고 있어요. 오 학년 담임을 맡고 있죠. 아이들은 저를 따뜻한 선생님이라고 불러줍니다. 학부모들도 선생님 만나서 우리 애가 학교 가는 게 즐겁대요라고 말해주세요. 저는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대학 졸업 후 임용고시 합격, 첫 발령부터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 없었어요. 담임으로서도 동료로서도 딸로서도 그리고 며느리로서도 그랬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 민준이를 만난 건 팔 년 전이었어요. 소개팅에서 만났죠. 회사원이었고 성실해 보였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좀 까다로우실 수 있어요. 민준이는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생기면 잘해주실 거예요. 걱정 마요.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저도 어머니를 잘 모실 자신이 있었으니까요. 시어머니를 처음 만난 날. 깔끔한 헤어스타일, 명품 핸드백, 단정한 옷차림. 아, 교사시구나. 좋네요. 안정적이고. 시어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직장도 없이 결혼하려는 애들이 많던데 선생님이면 든든하지. 저는 기뻤어요. 인정받은 것 같았으니까. 결혼 준비 기간 내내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시댁에 명절마다 인사 갔고 시어머니 생신에 선물도 꼬박꼬박 챙겼어요. 결혼 준비도 시어머니 의견을 최대한 반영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참 착하네. 민준이가 복받았어. 시어머니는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정말 착한 며느리가 되고 싶었어요. 결혼 후 이 년. 신혼은 평범했습니다. 시댁과는 차로 삼십 분 거리였어요. 가깝다면 가깝고 멀다면 먼 거리. 한 달에 두 번 정도 찾아뵙습니다. 시어머니는 다정했어요. 수진아, 밥 먹었어? 이거 반찬 좀 해왔어. 선생님이 바쁘잖아. 민준이 잘 챙겨줘서 고마워. 우리 아들 잘 먹고 있어. 명절에도 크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시누이가 둘 있었지만 다들 도와줬어요. 아, 시집살이 이 정도면 괜찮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가 그냥 교사였을 때의 이야기였습니다. 결혼 삼 년 차 되던 해, 저는 수석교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수석교사요? 쉽게 말하면 일반 교사보다 한 단계 높은 직급이에요. 연봉도 오르고 학교에서 인정받는 위치죠. 축하해요, 선생님. 정말 대단하세요. 동료들이 축하해줬습니다. 남편도 정말 기뻐했어요. 여보, 정말 대단해. 우리 저녁 외식하자. 저는 기뻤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시댁에도 좋은 소식을 전했죠. 어머니, 제가 수석교사 됐어요. 전화기 너머 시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아, 그래? 축하해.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이상했어요. 평소 같으면 우와, 대단하다 하며 기뻐했을 텐데. 하지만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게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승진 후 첫 명절. 저는 평소처럼 시댁에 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밝게 인사했죠. 시어머니는 잠깐 쳐다보더니 말했습니다. 어, 왔어? 음식 준비 좀 도와줘. 눈빛이 달랐습니다. 예전처럼 반갑지 않았어요. 음식 준비하면서도 시어머니는 계속 지적했습니다. 수진아, 그렇게 썰면 너무 크지 않아? 이 나물은 이렇게 무치는 게 아닌데. 선생님이라더니 요리는 좀 서툴구나. 뭔가 트집을 잡는 느낌이었어요. 저녁 식사 때는 더 이상했습니다. 시누이 언니가 말했어요. 수진이 승진했다며? 대단하다. 시어머니가 대답했습니다.
뭐, 요즘 교사들 승진 쉽잖아. 예전만큼 어렵지 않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쉽다고요? 저는 삼 년 동안 밤낮 없이 연구하고 논문 쓰고 시험 준비했는데. 하지만 참았습니다. 그냥 모르셔서 그러는 거겠지. 승진 후 여섯 개월쯤 지났을 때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우리한테 부탁이 있으시대. 무슨 부탁? 아버지 사업 자금이 좀 필요하시대. 이천만 원 정도. 시아버지는 작은 무역업을 하셨어요. 코로나 이후 어려워졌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도와드리자. 저는 흔쾌히 답했습니다. 가족인데 도와드려야죠. 이천만 원을 빌려드렸습니다. 저희 부부 적금을 깨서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진아, 고마워. 그런데 말이야. 너 퇴직금 얼마나 되니? 네. 수석교사면 퇴직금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에 얼마 정도 받아? 갑자기 왜 퇴직금 이야기를? 아, 제가 지금 십오 년 차니까 퇴직하면 한 팔천만 원 정도요? 아, 팔천? 꽤 되네. 시어머니 목소리에 뭔가 계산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시어머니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다음 주말 시댁에 갔는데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계셨어요. 어머, 이분이 며느리세요? 네, 저희 큰 며느리예요. 시어머니가 소개했습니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저는 예의 바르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뭐, 그냥 선생님이에요. 요즘 교사들 다들 편하게 사는 거 아시잖아요. 방학도 많고 칼퇴근이고, 급여도 적당히 받고, 그래도 뭐 안정적이긴 하죠. 그냥 선생님? 적당히 받는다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아이들을 가르쳤어요. 밤낮 없이 연구하고 학부모 상담하고 행정 업무하고 하지만 입 밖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그해 가을 저는 임신했습니다. 기쁜 소식이었죠. 어머니, 저 임신했어요. 전화로 알렸습니다.
그래? 축하해. 역시 차가운 반응. 근데 수진아. 네. 임신하면 산휴 들어가지. 그럼 월급은 어떻게 돼? 월급은 나와요. 아, 다행이네. 그럼 육휴는? 일 년 쓸 수 있는데 무급이에요. 무급? 그럼 그 기간엔 돈 안 벌잖아. 시어머니 목소리에 실망감이 묻어났습니다. 마치 제가 돈을 못 벌게 된 게 아쉽다는 듯한. 출산 후 백 일 무렵 시댁에서 백 일 잔치를 했어요. 친척들이 모였습니다. 시누이 남동생의 아내 막내 올케가 왔어요. 막내 올케는 대기업 다니는 커리어우먼이었습니다. 와, 올케 오랜만이다. 시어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막내 올케를 반겼습니다. 저한테 하던 표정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올케, 요즘 회사 어때? 승진 소식 들었어. 네, 감사해요, 어머니. 역시 우리 올케는 일도 잘하고. 부럽다, 부러워. 그리고 제게 말했습니다. 수진이는 육아휴직 중이라 요즘 한가하지? 한가하다고요? 저는 이십사 시간 아기 돌보느라 하루에 삼 시간도 못 자는데. 선생님은 좋겠다. 휴직도 길게 쓸 수 있고. 올케는 바쁜데 육휴도 짧게 쓰고 복직했다며? 대단해. 비교였습니다. 노골적인 비교. 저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아기 안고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육아휴직 여덟 개월 차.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아기는 밤낮이 바뀌어서 밤에 안 잤고 낮에도 칭얼거렸어요. 남편은 회사 다니느라 바빴고 저는 혼자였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전화했습니다. 어머니, 아기 봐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수진아, 미안한데 나도 요즘 바빠서. 친정엄마한테 부탁해봐. 친정엄마는 지방에 계셨어요. 오시기 어려웠죠. 그럼 잠깐만이라도. 수진아. 시어머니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선생님이잖아. 교육 전문가면 아기 하나 키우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요즘 엄마들 다 혼자 키워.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육 큐 끝나고 복직했습니다. 아이는 어린이집에 보내고 저는 다시 학교로. 힘들었지만 버텼습니다. 아침 칠 시 출근, 저녁 육 시 퇴근. 그리고 어린이집 픽업, 저녁 준비, 아기 재우기. 주말에도 쉴 틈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주말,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요즘 수진이 바빠서 우리 잘 안 찾아오더라. 아, 어머니 죄송해요. 요즘 학교 업무가 많아서. 바쁘긴. 올케는 더 바쁜데도 우리 자주 오던데? 또 비교. 막내 올케와의 끊임없는 비교. 올케는 회사 다니면서도 시부모 잘 챙기던데 수진이는 선생님인데 시간 관리를 못하나 봐. 참았습니다. 또 참았습니다. 복직 여섯 개월 후 저는 아팠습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면역력이 떨어져 대상포진이 왔어요. 병원에서 이 주 휴식 처방을 받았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어머니, 수진이가 많이 아파요. 잠깐 아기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민준아, 나도 요즘 허리가 안 좋아서 미안하다. 그럼 하루만이라도 친정에 부탁해봐. 우리보다 친정이 더 가까워야지. 결국 친정 어머니가 올라오셨습니다. 삼 시간 기차 타고 어머니는 이 주 동안 저희 집에서 저와 아기를 돌봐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진아, 병원비 많이 나왔니? 네, 좀 나왔어요. 그래. 선생님이니까 보험 잘 들어놨겠지? 왜 병원비를 물으시는 걸까요? 도와주시려는 건지 아니면 그냥 궁금한 건지. 네, 보험 있어요. 다행이다. 그럼 보험금 나오겠네. 얼마나 나와? 순간 알아버렸습니다. 이분은 저를 걱정하는 게 아니었어요. 제 돈을 계산하고 있었던 겁니다. 회복 후 어느 날 시댁에서 가족 식사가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환갑이었어요. 식사 중 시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재산 정리를 좀 하려고. 아버지 집이랑 예금 그리고 보험금 합쳐서 한 오억 정도 되는데. 시어머니가 끼어들었습니다. 근데 말이야, 며느리들도 버는 게 있잖아.
수진이는 선생님이고 올케는 대기업 다니잖아. 각자 번 돈도 있을 거고. 나중에 상속할 때 며느리들 재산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시누이 언니가 물었어요. 어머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수진이는 퇴직금이 팔천 정도 된다며? 그럼 그 돈도 우리 집안 재산으로 봐야 하는 거 아니야? 올케도 연봉이 높잖아. 그런 것도 다 고려해서 나중에 분배하는 게 공평하지. 귀를 의심했습니다. 제 퇴직금을 시댁 재산으로 계산하겠다고. 제가 십오 년 동안 피땀 흘려번 돈을. 어머니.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제 퇴직금은 제 돈인데요. 시어머니가 차갑게 쳐다봤습니다. 우리 아들이랑 결혼한 이상 너도 우리 집안 사람이야. 가족이면 재산도 함께 관리해야지. 뭐 내가 벌었다고 내 거라는 식이면 곤란하지. 그날 집에 돌아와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내 퇴직금을 시댁 재산으로 계산하겠대. 그게 무슨 소리야? 나도 모르겠어. 근데 어머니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 민준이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머니한테 내가 얘기해 볼게. 며칠 후 민준이한테서 들은 이야기. 어머니 말씀이 수진이가 요즘 너무 독립적으로 변했대. 독립적? 예전엔 착하고 순한데 요즘은 자기 주장이 세다고 승진하고 나서 달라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 저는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달라진 건 시어머니의 태도였어요. 제가 돈을 벌게 되자 저를 다르게 보기 시작한 거죠. 다음 주말, 시댁에서 또 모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엔 핸드폰 녹음기를 켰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식사 후 시어머니가 저를 방으로 불렀어요. 수진아, 잠깐 얘기 좀 하자. 방문이 닫혔습니다. 수진아, 솔직히 말할게. 네. 너 요즘 변한 것 같아. 네. 예전엔 순하고 착했는데 요즘은 뭔가 건방져. 승진하고 나서 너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행동해. 가슴이 뛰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그리고 말이야. 시어머니는 팔짱을 꼈습니다. 너가 버는 돈, 그거 다 누구 덕분이야?
네. 우리 아들이 뒷바라지 해줬으니까 너가 일할 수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런데 그 돈을 네 거라고 우기면 안 되지. 숨이 막혔습니다. 어머니, 제가 십오 년 동안 일해서 번 돈인데요. 십오 년? 그게 뭐 대단해? 시어머니가 비웃었습니다. 내 급이 우리 집안에 맞니? 우리 민준이는 명문대 나왔어. 대기업 다녀. 근데 너는 뭐야? 그냥 초등학교 선생님이잖아. 너가 우리 집안에 시집 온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인 거 알아? 그 순간 뭔가가 끊어졌습니다. 십오 년간 쌓아온 인내. 착한 며느리로 살려고 했던 노력. 다 끊어졌습니다. 어머니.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우리 집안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 그게 아니라. 아니요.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네 급이 우리 집안에 맞니? 라고요. 녹음했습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 녹음? 네. 오늘 대화 전부 녹음했어요. 제가 승진한 후부터 어머니가 저한테 한 말들, 제 퇴직금 계산하신 것, 막내 올케랑 비교하신 것, 전부 다 기록했습니다. 너 지금. 그리고 어머니. 저는 핸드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제가 그냥 선생님이라고 하셨죠? 제 급이 안 맞는다고요? 좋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 집안 며느리 안 하겠습니다. 뭐, 뭐라고? 이혼하겠습니다. 방문이 열렸습니다. 민준이가 서 있었어요. 여보. 민준이는 다 들었던 겁니다. 어머니. 민준이가 시어머니를 봤습니다. 어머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세요? 민준아, 그게 아니라. 다 들었어요. 방 밖에서 다 들었다고요. 민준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진이 퇴직금을 왜 계산하세요? 그게 어머니 돈이에요? 수진이 급이 안 맞는다고요? 수진이가 얼마나 성실하게 일하는데요? 제 아내를 모욕하지 마세요. 그날 저희는 시댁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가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한테서 수없이 전화와 문자가 왔어요. 수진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오해한 거야. 그런 뜻이 아니었어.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녹음 파일은 유에스비에 저장했습니다.
혹시 모를 법적 문제를 대비해서. 하지만 그럴 일은 없었어요. 민준이가 시댁과 선을 그었으니까. 어머니, 제 아내한테 사과하세요. 진심으로. 그 전까지는 저도 시댁에 가지 않겠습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아이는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 남편과의 관계도 좋습니다. 시댁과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시어머니는 결국 사과하지 않았어요. 아니, 사과할 줄 모르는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 존엄을 지켰으니까요. 며칠 전 학교에서 학부모 상담을 했어요. 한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 아이가 선생님 정말 좋아해요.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대요. 자존감. 저도 이제야 제 자존감을 되찾았습니다. 누군가는 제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시어머니를 너무 심하게 대한 거 아니야? 가족인데 참고 넘어갈 수도 있었잖아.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아니요. 참는 게 미덕이 아닙니다. 제 존엄을 지키는 게 미덕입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밤낮 없이 아이들을 가르쳤고 연구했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가 퇴직금 팔천만 원입니다. 그게 제 돈입니다. 누가 뭐래도 그건 제가 번 돈이고 제 노력의 결과입니다. 시어머니가 계산할 돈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선생님이 아닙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교사입니다. 아이들에게 존중받고 학부모들에게 신뢰받는. 제 급이 안 맞다고요? 아닙니다. 제 급에 그 집안이 안 맞았던 겁니다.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남편과 아이와 함께 평범하지만 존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선택은 옳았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 사연은 실제 제보를 바탕으로 각색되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